이러한 식이 이의 에이승 곱하기 오의 비승으로 나타낼 수 있을 때 a 플러스 b의 값을 물었죠. 자, 그러면은 이러한 꼴로 바꿔야겠네요. 그러면 십오 더하기 이십 아이의 오 승 곱하기 육 마이너스 팔 아이의 오 승은 앞에 식은 어떻게 변형할 수가 있죠? 오로 묶어줄 수 있죠. 그래서 오, 삼 플러스 사 아이의 전체 오 승, 그쵸? 두 번째 식은 이로 묶어줄 수 있죠. 이하고 삼 마이너스 사 아이 여기에 오 승. 자, 그러면은 앞에 거부터 풀면은 오의 오 승 곱하기 삼 플러스 사 아이의 오 승. 두 번째 식은 이의 오 승 곱하기 삼 마이너스 사 아이의 오 승이 되고, 자, 이걸 잘 보니까 얘랑 얘랑 합차 공식 쓸 수 있겠죠. 그래서 이의 오 승 곱하기 오의 오 승 해놓고 이렇게 자리 이동을 해볼게요. 어차피 곱하기니까 자리 이동해도 상관없죠. 이렇게 하고 전체 오 승. 그러면 이의 오 승 곱하기 오의 오 승 안에 거 합차 공식을 이용해서 풀면은 구 마이너스 십육 아이의 제곱의 전체 다섯 제곱. 근데 i 제곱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계산하면 이의 오 승 곱하기 오의 오 승이고 이거 괄호 안에 거는 이십오가 되죠. 근데 이십, 얘가 이십오니까 이십오는 오의 제곱이죠. 그러니까 얘는 오의 제곱에 다섯 제곱과 같다. 그러면 이의 오 승 곱하기 오의 다섯 제곱 곱하기 오의 십 승. 그러면 이의 다섯 제곱 곱하기 오의 십오 승이 되죠. 자, 그러면은 이 형태로 나왔죠. 그러면 A는 얼마? 오, B는 십오. 그래서 A 플러스 B는 오 더하기 십오. 그래서 이십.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 됩니다.